무척이나 많은 비가 내렸던 칠월의 어느 여름. 저수지의 상황은 흙탕물과 만수위로 인해 두 사람에게 선택이라는 단어는 사치일 만큼 최악의 낚시 여건을 가지고 있다.
안녕하세요. 동행의 배수훈입니다. 아, 원래 날씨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오늘 또 소나기 한 줄기 내렸는데 정말 칠월 한 달 내내 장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지역은 그래도 타 지역에 비해서 비가 좀 적게 내린 편이지만 그래도 저수지 상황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어제도 제가 저수지에서 밤낚시를 하고 왔지만은 정말 붕어 한 마리 만나기가 힘들 정도로 뻘물도 적고 그리고 냉수도 많이 걸려 있어서 아, 어쩔 수 없이 또 이래 천으로 내려왔습니다. 저수지보다는 그래도 상황이 좋고 그 다음에 저수지에서 많은 붕어들이 유입이 되어 있어서 이번에는 대호 형님과 저랑 둘 다 골고루 손맛을 보지 않을까 싶어서 나란히 부들밭을 끼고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제가 지금 앉은 포인트는 어, 청도천에서는 위치한 중류권보다는 약간 상류권에 가까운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강남과 이서 경계선에 있는 그 수로인데요. 지금 큰 비가 져서 어디 가도 수로권은 낚시가 잘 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고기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그 다음에 물이 천천히 유속이 줄면서 낚시가 잘 되고, 비록 이 포인트 뿐만이 아니라 다른 보에도 지금 붕어들이 잘 나옵니다. 그래도 저희도 이쪽에 촬영을 안 했기 때문에 이쪽에 와서 자리를 잡았는데, 어, 어제도 저희 지인분 뭐 월척 포함해서 중치급까지 한 열 수 가까이, 가까이는 낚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또 조금 기대는 됩니다. 사실 뭐 청도천에만 촬영을 해도 일 년 내내 찍어도 자리가 나올 정도로 포인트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지금 어쩔 수 없이 뭐 수로에 왔지만은 뭐 사실은 뭐 방송에 개의치 않고 촬영만 한다면은 상류부터 하류까지 찍으면은 정말 일 년 분량은 나올 것 같습니다. 많은 포인트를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스러우나 그 오늘 안전 포인트는 그래도 정확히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의 추위야 덧대어 입고 침낭이라도 뒤집었으면 그나마 버틸만 하지만 여름의 폭염은 오롯이 낚시인이 극복해야 하는 무거운 짐이다. 그렇다고 시원한 집에서 찬바람 쏘이면서 잠시라도 눈을 감으면 이미 마음은 저 멀리 저수지 초입에 폭염과 맞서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 그게 우리 꾼들만이 공감하는 불치의 병, 낚시다. 조금은 이른 시간이라는 것을 알지만 이미 꾼의 손에는 케미컬 라이트가 쥐어져 있다. 그 어떤 침착한 상황이라도 꾼의 이름표를 달고 있는 이상 어둠을 기다리는 마음은 급하다. 그 어둠이 토해내는 작은 찌의 움직임 하나에도 오늘 밤 꾼의 머릿속에는 많은 소설과 희망을 그린다.
자, 이제 케미를 다 껐고 저녁 낚시 준비를 완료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뭐 찌에서 붕어의 입질로 보이는 건드림은 전혀 없는데, 어, 최근 이 입질 패턴을 분석을 해보면은 거의 뭐 해 떨어지고 원래는 케미가 불이 보이기 시작할 때, 예, 그때부터 입질이 들어왔는데 오늘은 조금 더 늦어지나 봅니다. 아니면 저희 동행이 왔다는 걸 알고 또 붕어들이 좀 더 경계심을 가지지 않나 싶습니다. 야, 이 최근에 이 조황 좋은 데서 이 붕어를 못 만다, 못 만난다면은 정말 큰일인데 조금 긴장 반 설레임 반, 예, 요렇게 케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오늘 좀 기대되는 포인트는 지금 중간에 왼쪽에 사 번대, 오 번대 부들 앞에 친 데랑 마름을 넘겨 친 데, 그 두 대가 제일 기대가 되고요. 의외로 또 이 왼쪽에 지금 뭐 육십 대도 한 대 저 옆으로 한 대 쳐놨는데, 어, 그쪽 부들밭에 하고 요 짧은 데들 여기도 입질이 잘 들어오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또 유속이 있는 본류대도 지금 볼, 저 비가 온 지 한 삼 일 정도 되어서 그 좀 비가 많이 내린지는 본류에 아직 유속이 조금 있어서 그래도 유속 있는데도 긴 대를 던져 놨습니다.
항상 독립된 수초 군락에 자리를 잡은 김대호의 포인트에서 벌써부터 찌의 예신이 전해지는데,
입질! 아이고야. 자, 해가 떨어지고 수초 옆에 붙여놨는, 음, 좌측 우측 일 번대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일곱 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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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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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지 몸통 찍었습니다. 앵글에 잡혔는지는 모르겠는데 딱 청도천 붕어입니다. 방생은 바로 하겠습니다. 음에.
오, 찝찝찝 찝찝찝. 아이고, 놓쳤다. 이야, 말하기 무섭게 입질하네. 와, 그냥 쫙 올려뿌네. 연습 없네.
배수훈 역시 부들수초 군락에서 입질을 받았지만 어제와 같지 않은 입질 패턴에 조금은 당혹감이 느껴지는데, 이것 또한 낚시의 묘미이지만 때로는 허탈감이 들 때가 많은 게 현실이다.
어제까지는 정말 어, 많은 마리수의 붕어들이 나왔는데 오늘 정말 귀신같이 입을 닫네요. 붕어들 무섭다. <laughs> 이걸 알면은 낚시할 필요가 없겠죠. 이걸 모르니까 이 자리에 앉아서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알 것 같았으면 제가 이 자리에 안 앉아 있겠죠.
뭐고? 방금 고기 걸어갖고 대가 부러졌습니다. 옛날 쓰던 데인데, 옛날 채비 같은 경우에는 원줄이나 목줄이 터졌을 건데 완충고무 달고 난 뒤로부터는 확실히 채비는 안 터지고 대가 부러지네요.
오늘 바늘도 다 바꾸고 했는데도 입질이 없네.
여러 가지 변화를 줘보지만 아직까지 이렇다한 입질을 못 받은 배수훈의 포인트. 미끼까지 바꿔가며 붕어의 입질을 기다려보지만 오늘 청도천 밤붕어의 까칠한 입맛을 돋구기에는 아직 역부족인 것 같다.
또 뭐 이 정도면 나쁘지도 않는데.
이렇게 그대의 눈을 보고 그대의 맘을 알고 행복한 순간
한낮에 쏟아져낸 열기가 달빛에 아직 묻어있다. 물가에 올라오는 뜨거운 입김 같은 눅눅함은 오늘 밤에도 꾼을 밤새도록 괴롭힐 것 같은 복병이다. 까만 어둠 속에 푸른 점 몇 개 던졌을 뿐인데 꾼의 숨소리는 오늘따라 깊어진다. 헛챔질이어도 좋다. 찌 한 번만 시원하게 올라온다면 그래도 오늘의 노고에 대한 보상은 받으련만. 아직 물속에서는 오침이 끝나지 않은 것 같다.
하루에 나 몇 번씩 너에게 날 보내도 돌아오는 내 발걸음이 슬퍼.
지금 새벽 한 시가 지금 다 되어 갑니다. 다 되어 가는데 아직까지 뭐 큰 입질은 없습니다. 고기가 참 기대하는 사이즈도 안 나오고 마리수도 안 나오고 그래갖고 오늘 밤을 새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낚시 오면 마리수는 하는데 촬영 오니까 낚시가 좀 조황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촬영을 하면 조명도 켜고 뭐 또 피디님 또 왔다 갔다 하는 진동도 있으니까 조황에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호 씨 원래 왼손잡이였어요?
음, 원래는 오른손잡이였습니다. 오른손잡이였는데 사고 난 후로는 왼손으로 바뀌었습니다.
몇 살 때 사고 났어요?
스물네 살 때 사고 났습니다.
몇 년 됐지?
지금 딱 이십 년 됐습니다.
그럼 왼손, 오른손잡이에서 왼손잡이로 어, 낚시고 뭐고 바꾸는데 많이 좀 힘들었겠네, 그죠?
음, 처음에 적응하기 전까지는 조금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특별한 이유라기보다는 좀 많이 원래 또 제 성격상 또 활발하게 움직이는 성격인데 아무래도 조금 많이 제약적으로 뭐 활동이나 취미 활동도 제한적으로 바뀌다 보니까 이제 정적으로 낚시에 또 관심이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아버지 따라 또 낚시도 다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또 낚시에 또 취미가 또 흥미가 또 생겼죠. 더 생겼는 거죠.
말씀 있으면 지금 한번 해주세요.
음, 방송 동행에 출연을 하고 뭐 여기저기서 연락을 좀 받았습니다. 받아갖고 좀 응원도 많이 되었고 뭐 또 자신감도 조금 많이 좀 붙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저하고 같은 입지에 이제 사람분, 다른 분들께서도 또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조금 자신감을 가지시고 어차피 다른 사람들보다 시간만 조금 늦을 뿐이지 다 혼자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위에 또, 또 도움이 필요하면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충분히 다 도와주십니다. 케미 불량 이거.
어렵사리 꺼낸 아픔이 있는 말 속에 많은 해석이 필요하지만 복잡한 진리보다 그냥 평범해지고 싶다는 표현인 것 같다.
배려라는 말보다 용기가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다. 또한 부끄럼 없이 어울리는 그의 자신감이 사뭇 돋보이는 오늘 하루다. 어제도 그래왔고 더디지만 오늘도 내일 역시도 그에게는 변함없는 오늘이다. 한 걸음 한 걸음 늦지만 우리의 눈동자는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다. 비록 돌부리에 걸려 비틀거릴지라도 우리는 같은 동행을 하고 있다.
이제 날이 밝아왔는데, 야, 참담하네요 이거. 어, 최근에 조황이 좀 좋았고, 뭐 어제도 뭐 이 자리는 아니었지만은 요 윗자리에서 그래도 마리수 붕어가 나와서 뭐 부담 없이 촬영을 하겠구나 싶은 생각에 이 자리에 앉아서 거의 한 두 시간 졸고 나머지는 낚시를 했습니다. 했는데, 야, 정말 붕어 씨알 작은 붕어 한 마리, 뭐 메기 한 마리 뭐 이래 나오고 아침까지 예, 큰 입질이 없네요. 아, 제가 작년에도 이 자리, 정확하게 이 자리입니다. <laughs> 기억 정확하게 하고 있는 이유가, 어, 다른 방송 촬영할 때도 이 자리에서 전날에 열두 마리 나왔는데 제가 촬영하는 그날 정말 입질 한번 못 받고 뭐 깡을 친 적이 있습니다. 이 자리가 제한테 안 맞는 건지 또 뭔가 조건이 바뀌었는지 희한하게 이 자리만 앉았다 하면은 붕어를 못 낚네요. 혼자 왔을 때는 이 자리에서 재미를 많이 봤는데 이상하게 카메라하고 같이 오면은 이 자리에서 재미를 못 봤습니다. 지금 제 위로 대호행님 한, 대호행님하고 그리고 저희 일행 한 분 있는데, 제일 위에 최상류에 앉은 일행은 그래도 뭐 한 대여섯 마리, 예. 어제는 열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 오늘 대여섯 마리 정도 잡았고, 대호행님이 초저녁에 한 일곱 시 되는 붕어 한 세 마리 낚았다 하고, 저는 조만한 거 한 마리 낚고, 이게 뭔가 조건이 안 맞나 봅니다. 저번 편에, 예, 저번 편에 대호 형님이 고기 한 마리도 못 잡고, 그 다음 제가 뭐 큰 건 아니지만은 작은 붕어 한 대여섯 마리 낚고, 오늘은 역전 대뿐이에요. 역전.
한, 한, 한두 시간 남았는데 날이 더우니까 아침 늦게까지는 못하고 한두 시간 정도는 더 집중을 해보고 완벽한 또 꽝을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지렁이도 써보고 하는데 정말 입질 없네. 형님, 입질 있습니까?
아휴, 없다. 말뚝이다, 말뚝. 와.
이런, 아, 근데 제가 진짜 이 보에 촬영 두 번 했다 아닙니까?
응. 응.
두 번 했는데 작년에 찍을 때도 저 자리에서 깡 쳤거든요.
응.
전날 고기 많이 나왔어. 근데 촬영만 해버리면 깡이야, 이 보는.
촬영만 하면 꽝이가, 네가 와가 꽝이가.
모르겠습니다. 야, 진짜 이거 억울하네.
아, 고기, 고기 다 몰아내네.
야, 나름대로 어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도 뭐 입질 자체가 없으니까 뭐.
야, 나도 어제 저녁에 수달 함 지나가고 난 뒤로부터는 완전 말뚝이더라.
예, 말뚝이에요.
음.
어디서 잡았습니까?
저 수초 옆에 하고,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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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부들 옆에 하고, 저 옆에 한 개 하고, 중간에 한 개 있죠.
예, 부들 옆에.
함자.
야, 이 자리도 원래 마리수도 많이 나오고 작년에 사자까지 나온 자리인데, 음. 그래서 마리수는 기본 베이스 깔려있고 형님, 음. 운 좋으면 큰 거 한 마리 낫겠구나 싶어서 이래 장소를 정했는데, 음. 야, 이거 완전히 말짱 도루묵 돼붙네. 빡시다.
뭐잖아.
저는 형님 내일 보고 음. 저녁에라도 와서 저 자리 있으면 저 자리 하루 더 하고, 아니면은 여 위에 전부 다 생자리거든요.
어.
낚시꾼들 없어요, 위로는.
다 작업, 다 작업해야 되겠네.
뭐 풀치고 하면 되게야 되지만은 음. 일단 하루 더 해볼까 싶습니다, 형님은.
나는, 나는 스케줄이 있는데 일이 있어갖고, 아니면 뭐 시간 되면 저녁에 보고, 뭐, 하고 뭐, 한번 넘어오든지 할게.
음, 아마 네. 커피라도 한 잔 물어 있어. 네. 아니 뭐 오지 마이소. 마가 형님한테 끼을 수도 있습니다.
아, <laughs> 고사 지내야 돼?
<laughs> 예, 형님한테 마가 끼을 수도 있으니까 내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그래야 그럼.
예. 일단 여기서 마무리 합시다. 날도 이제 또 안개 그치자마자 막 바로 막 폭염입니다.
음. 오늘 겁나 덥겠는데?
예, 지금 막 벌써 후덥지근하죠.
물 한 개 막 피는 거 보니까 와, 오늘 덥겠다.
예, 안 된다, 안 돼. 그래도 형님 뭐 청도천은 옆에 이렇게 큰 나무들도 한 개씩 있고 하니까 여름에 그래도 좀 햇빛 피할 때도 있다 아닙니까?
음, 어. 안 그래도 어제 해 넘어가는데 요 나무 뒤로 넘어가더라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사람들 많이 찾아온다니까.
또 그늘이 돼. 음.
그리고 또 큰 물 지고 나면 고기도 잘 되고, 그걸 우리가 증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증명을 못 했잖아. 억울해서 저는 하루 더 해야 되겠습니다.
하루 더?
<laughs> 자, 형님 마무리하고 또 다음번에는 이제 어, 어떻게 보면 가을의 시작이 될 것 같은데, 다음 편에는 이제 저수지 수위도 안정되고 하니까 음.
응. 응.
저수지 가서 또 멋진 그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저수지 좋다.
네, 저수지 좋죠. 아, 요즘 뭐 계속 비가 와서 저수지 갈 데가 없어 가지고 다음 편에는 갈 만한 데 있을 겁니다. 제가 또 물색, 몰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볼품없는 낚시가 되었을 수도 있으나 나름대로 둘이서 최선을 다했고 뭔가 보여드리려고 했으나 조건이 맞지 않아서 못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하루 더 해서 그 조건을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인사하고 끝냅시다.
그렇죠.
자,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은 나에게 술 한잔 사주지 않았다. 겨울밤 막다른 골목 끝
입질이 지금 수온이 높아서 그런지 입질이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지금 수온이 거의 한 그대로 내려 꽂아버리네. 월척 되겠다. 딱 봐도. 네.
피싱티비.